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현재 사용할 수 있는 그래픽카드 중에 가장 상위 라인을 한번 몇 종류 테스트를 해볼 텐데, 물론 이제 삼공구공이 가격면이나, 어, 스펙면에서 가장 상위지만은, 어, 보통 우리가 이제 그 모니터 해상도에서 포케이를 쓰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삼공팔공 티아이와 육천구백 엑스티가 거의 뭐 사실상 가장 최상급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, 어, 그런 급들을 이제 비교를 해볼 건데, 오늘은 지포스 시리즈만 먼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어, 삼공팔공 티아이를 이제 슈프림과 조타거를 비교를 해볼 텐데, 사실 이제 삼공팔공 티아이가 나온 지 벌써 삼 개월이 지났지만은, 어, 제가 이제 초창기 발매 때부터 꾸준히 계속해서 구매를 해서 제 업무 때문에 사용을 해봤는데, 초창기 때의 수율과 지금 수율이 좀 차이가 있고 품질 면에서도 약간 차이가 있는 게 확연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어, 네. 그러나 이제 뭐 같은 급들끼리 비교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서 보급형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조탁의 삼공팔공 티아이, 조탁의 삼공팔공 티아이 트리니티 오씨 기종하고, 또 이번 시즌에서 가장 인정을 많이 받았던, 어, 슈프림 계열 엠에스아이 슈프림 삼공팔공 티아이 슈프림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 텐데, 먼저 외관상으로도 크기 차이가, 어, 대략 한눈에 봐도 약 삼십오 퍼센트 이상, 뭐 조금 과한 표현으로는 두 배 정도의 크기 차이가 있다고 할 만큼 너무나, 어, 비교가 되는데, 일단은 이 크기가 크다는 거는 방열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발열과 뭐 온도에서는 당연히 이 소온팬, 소온팬 크기, 날개 크기도 다르죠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의 차이가 좀 있을 텐데, 실제로 성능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, 어, 쓰리디 마크로 점수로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, 일단 삼공팔공 두 개는 티아이인데, 어, 테스트하는 김에 그냥 그 티아이 기종이 아닌 삼공팔공 노말까지 합쳐서 세 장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사용할 장비는, 어, 파워는 에프에스피의 하이드로 지프로 팔백오십 와트, 그리고 씨피유는 에이엠디의 한 세대 전이죠. 약 삼천육백 엑스티, 에, 씨피유, 뭐 오버클럭 따로 하지 않고 그냥 메인보드하고, 어, 메모리 clock 전부 다 그냥 기본값으로 오토로 두었습니다. 어차피 그래픽 스코어 점수만 볼 거기 때문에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이고 하드는 삼성 구칠공 엔브이엠이를 사용을 했습니다. 뭐 별다른 사항은 없고 그냥 단순하게 그래픽 순수한 점수만 한번 비교해 볼게요.
조탁의 삼공팔공 Ti 트리니티 오씨 기종은 만 구천이백이 점이 나왔습니다. 삼공팔공 Ti 슈프림은 만 구천칠백구십삼 점, 삼공팔공 슈프림 노멀, 어, 엘에이치알도 아니고 티아이도 아니고 초창기에 나왔던 삼공팔공 노멀 약 만 칠천오백구십사 점을 냈습니다. 자, 최근 수율의 삼공팔공 티아이와 또 발매된 지는 한참 됐지만 많이들 쓰고 계시는 삼공팔공 슈프림 노멀, 어, 아주 간단하게 단순하게 타임스파이 점수로만 비교를 해보자면 삼공팔공 Ti 조탁이, 조그만 조탁이 만 구천이백 점, 삼공팔공 Ti 슈프림 현재 가장 인기를 얻고 있는, 가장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기종이죠. 삼공팔공 Ti 슈프림 만 구천칠백구십삼 점. 똑같은 Ti 삼공팔공 Ti 조탁에 대비, 어, 기본값에서 무려 오백 점이나 차이가 나는데, 이 오백 점은 이 삼공팔공 Ti 슈프림이라든지 조탁이라든지 메모리 clock을 영에서 무려 천 정도를 오버를 주어도 낼 수 없는 차이입니다. 메모리 clock을 천 정도를 오버를 해봤자 타임스파이에서 겨우 이백 점 내지 삼백 점을 넘어가기가 힘든데, 어, 기본값에서 무려 오백 점 이상의 굉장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, 또 올해 상반기 때, 어, 가장 많이 사용했던 삼공팔공 노멀 슈프림은 만 칠천 점대로 역시 메모리 대역폭의 차이로 인하여서 점수는 티아이급에, 어, 상당히 못 미치는 그런 점수를 보여주고 있고, 어, 가격면에서 준수하게 삼공팔공 Ti 조탁을 메모리 clock을 한 오륙백만 오버클럭을 하면 만 구천사백 점 정도로서 약 현재 가격이 사십만 원 정도 차이 나는 가격을 어느 정도는 극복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역시나 슈프림은 슈프림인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간단하게, 초간단하게 그냥 비교를 한번 해봤고, 어, 현재 지포스 계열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런 종류고, 또 가격이 슈프림이 부담이 되실 경우를 대비해서 조탁을 한번, 어, 보여줘봤고, 또 요즘에 이제 육천구백 엑스티도 굉장히 선전을 하고 있는 가운데 다음번에는 이 점수를 가지고 아수스의 육천구백 엑스티 터프와 또 가장 육천구백 엑스티 중에서 가장 비싼 맥 기종을 가지고서 한번 점수를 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